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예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시드니 성서 침례교회 2월 7일 교회 소식입니다. 출생. 지난 2월 1일에 하나님께서 멕시코 목장의 김동혁 형제님 가정에 셋째 아이를 주셨습니다. 이름은 김리안입니다. 어린이 예배. 오늘 오전 11시 20분부터 HCC에서 어린이들만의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2세 사역부장인 이광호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인도합니다. 주의 만찬. 오늘 주의 만찬이 있습니다. 예수 영접 모임. 오늘 오후 3시 30분에 HCC에서 예수 영접 모임이 있습니다. 삶공부. 다음 주일에 2021년 1학기 삶공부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교육부장인 김슬기 목자가 인도합니다. 침례식. 다음 주일에 침례식이 있습니다. 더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모바일 폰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